안녕하세요, 패션유튜버 현영입니다. 아, 오늘은 약간 저한테 좀 의미 있는 날인데 유튜브를 운영한 삼 년 만에 첫 번째로 플리마켓 셀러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쌓아놓고 그런데 옷을 이렇게 판매하고 이런 거에 의의를 두기보다 구독자분들과 이제 첫 번째로 만남을 갖추는 자리라서 너무 떨리고 너무 기대되는데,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오머신 컨텐츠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어, 살짝 늦었기 때문에 플리마켓에서 또 만나도록 하자고요. 네, 일단 대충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laughs> 왜요? 왜요? <laughs> 부끄럽잖아요.
현영현영의 구독과 좋아요.
옛날 사람이야 이 사람.
아, 부끄럽다.
또 구독과 좋아요.
초짜여가지고 이제 시작합니다.
아, 아 이제 그런 김에 오머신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소코냥 사랑해주세요. 오머신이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소코년 형님께서는 신발 무슨 신발 신으셨나요?
저는 러드 나체 콜라보 곰발바닥입니다.
아, 퍼부츠네요? 아, 완전 크네 진짜. 형이 일부러 크게 하신 거예요?
네, 제일 큰 사이즈로.
아, 감사합니다 형님. 형, 형은, 형은 신발 어떤 거 신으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신발.
네.
저는 클락스 데저트 부츠. 오, Thanks로.
아, 데저트 트랙.
예.
택 되게 이쁘다.
일본에서 형들이 같이 여행 갔을 때 클락스 직원분이 이거 하나씩 챙겨주더라고.
아, 네.
근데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싹 지금.
아, 오, 지렸다. 아, 역시 어? 러드 엠디님이시거든요. 우리 지금 신발 어떤 거 신으셨는지 소개 한번.
발렌시아가 스테로이드 바지가 좀 크다 보니까 큰 신발로 볼드하게 가져왔습니다.
아, 스테로이드. 와. 어, 어, 그 착화감은 좀 어떠세요? 친구들이.
지금은 이제 많이 견뎌서 괜찮아요. 처음엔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처음에 조금 아프고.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구독자분이세요? 아, 진짜 너무 반갑다.
몇 년 구독했어요.
아, 진짜로?
광주에서.
광주에서? 어떡해. 종인 오늘 신발 뭐 신으셨나요?
에어펜이 스투시.
아, 스투시 나이키 에어페인트 투. 어, 야, 근데 이거 이쁘더라. 약간 스트리트 코디 이렇게 좀 즐겨 입지, 이런 식으로.
어쩔 때 한 번씩.
어쩔 때 한 번씩 이렇게 기분 낼 때 감성 스트리트.
홍대 오니까 또.
음, 아, 오케이, 고마워요. 이, 어떡해. <laughs> 어떻게 또 와줘서. 완전 초창기 때 봤던 친구거든요. 신발 뭐 신으셨나요?
아디다스 팔라스 콜라보.
오, 오, 야, 팔라스 콜라보네? 그냥 삼바 같은데 이게 여기 또 팔라스 택 싹 들어가 보니까 이거 괜찮네. 얼마 주고 샀어?
입찰 걸고 낮잠 잤거든요. 근데 사셨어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오, 야, 괜찮다. 그리고 옆에 또 우리 구독자 친구가 와줬습니다. 야스이로 이렇게 딱 신어주셨는데 이거 좀 어때요? 네.
발이 발이 너무 시려워요.
아, <laughs> 그래요? 스트리트 단가에 간지나는 친구인데 야스이로를 신어줬습니다. 아, 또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어, 혹시 몇 살?
안녕하세요. 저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 언제부터 봤어요 혹시?
옛날에 그 아파트 계단. <laughs>
아우, 또 완전 초창기 구독자 이렇게 또. 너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승현아, 넌 또 신발 뭐 신고 왔니?
아, 저는 그냥 에어포스 그냥 블랙으로 해가지고.
음. 야, 이것도 국밥편을 아주 그냥 신고 와버렸네?
네네.
구두, 부츠류 약간 이런 게 나도 좀 땡기는데.
편하게 신을 때 약간 더비 대용으로 편하게 신으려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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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지금 스타일도 보면은 이렇게 스트리트한 감성이 좀 가미가 되는데 되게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해서 더비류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네. 검정색 에어포스를 활용해주니까 이게 또 야무져 버리네.
네네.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도 신발 잘 신고 왔네. 우리 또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네. 아, 와줘서 너무 고마워.
네,
어떡해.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또 멋있는 구독자가 또 와줬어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싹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사는 패디과 곽윤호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봐준 친구인데 신발 한번 싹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그래도 텐션 너무 좋은데? <laughs> 아마세 신발 뭐 신으셨나요?
발렌시아가 디펜더 신었습니다.
아, 발렌시아가 디펜더. 시즌이 지나도 신으시는 분들은 계속 잘 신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딱 그레일즈 프로젝트 지알 약간 요런 스타일로다가 딱 야무지게 입어주셨는데 스타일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신발 신고 계신 것 같아요. 어때요? 좀 이거 착용감이나 뭐 그런 거?
저는 되게 좋고 약간 흔들 의자에 앉은 것 같은데 지하철에선 좀 위험한?
네. 아, 지하철에서 조금 위험한 흔들 의자 느낌. 네. 또 나중에 또 기회 돼서 볼 수 있으면 만나요.
와, 저 꼭 만나뵙고 싶습니다.
네. <laughs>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만나 와줘가지고. 아, 우리 촬영해야지. 몇 살이에요? 혹시 나?
저 지금 고삼이요. 이제 졸업해요.
아, 졸업하는구나. 아, 축하해요. 고생했어, 수능 보느라고. 그러면은 뭐 신발 한번 싹 보여드려서 괜찮을까요?
저 그냥 오늘 좀 많이 걸을 것 같아서.
응. 아, 아. 편하게 데일리한 느낌으로 신기에는 에어포스만한 게 없다. 진짜 국밥같이 편하게 신기 좋아가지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 친구가 연달아서 계속 와주네요. 몇 살?
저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살?
네, 이제 졸업해요.
아, 이제 졸업? 아, 수험 생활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네. 신발을 또 야무진 걸 신어 와줬는데 싹 보여드리자면은,
발렌시아가 쓰리엑스 라지.
아, 쓰리엑스엘 이것도 하이프 보이들이 이렇게 와이드 팬츠랑 같이 매치할 때 많이들 신는 건데 이거 착용감은 좀 어때요? 괜찮아요?
가볍고 그냥 편해요.
가벼워요 생각보다? 아, 이거 무거울 것 같아서 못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또 스트리트한 코디 위주로 하는 사람들은 활용하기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또 볼 수 있으면 만나요. 음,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혹시 나이?
저 스물세 살 대구에서 왔어요.
아, 대구에서 왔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오늘 이거 때문에 아침에 새벽 기차 타고 올라왔어요.
응, 응. 날도 추운데 <laughs> 너무 고생했네. 어? 야, 씨, 이거 또 야무진 신발 신고 하셨는데 한번 소개 한번 싹 해주세요.
이거 아식스 아이사피랑 콜라보.
아, 그치 그치. 이거 또 컬러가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금 여기 더그 패딩 입은 것도 그렇고, 그쵸, 스트리트한 느낌에 싹 이렇게 매치해주니까 조화가 아주 야무져 버리네요.
바지는 디네데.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악수, 악수 한번.
아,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해요. 와주셔가지고. 또 요즘 굉장히 핫하신 분이시죠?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그 인스타에 패션 플랫폼 서울 인사이트 계정 운영하고 있는 웨이트입니다.
세일 요정이잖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너무 도움 많이 얻고 있는데
유튜브도 하고 있어가지고 웨이트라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핫한 셀러 신발은 뭔가요?
킨치의 어그입니다.
아, 킨치에서 가성비 라인으로 또 나온 브랜드잖아요. 제가 이거 착용감이 진짜 궁금했거든요.
착용감이 엄청 편해요.
아, 아 그래요?
생각보다 많이 편하고 엄청 폭신폭신해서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와주셔서 또 감사하고 이렇게 또 신발 잘 찍어갑니다. 네. <laughs> 누나.
어? 아이, 너 왜 이렇게.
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대셀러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와, 미쳤다. 이거 라이브로 들었어. <laughs> 아니에요.
체력이 좋아요. 난 못해.
<laughs> 완전 완전 허약한데. 신발 한번 소개해주세요.
레이첼 콕스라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여자친구 선물하기 좋아요. 근데 나도 남자친구 없어요.
아, 네?
<laughs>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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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누나 남자친구 구하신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올해 서른 살이고요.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해요. 구독자가 또 왔어요, 윤재.
현영님 보러 왔어요.
아, 나 보러 왔어? 몇 살이에요?
저 스물한 살이요.
스물한 살.
피터 사이즈 보고 유입된 거라 형.
아, 만나서 반가워. 신발 어떤 거 신어주셨나요?
발렌시아가 쓰리 엑스라지.
쓰리 엑스엘 아까도 신은 친구 있던데 또 전체적으로 이런 스트리트한 코디 너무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너무 스타일링 잘하지 않을까. 진짜 너무 고마워. 음. 샤이 보이 친구가 이렇게 또 와줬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laughs> 주영이는 또 신발 어떤 거 신었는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리복 콜라보 신발 해외 직구로.
니들스 포인트 들어갔는데 이렇게 딱 이런 식으로 스티치 패턴 지그재그로 들어간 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클락스, 어그 이런 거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런 선택지도 있다 정도로 봐주면 좋을 것 같네요. 만나서 너무 반가워. 몇 살이에요?
아, 저 스물두 살.
너 스물한 살?
저는 스물한 살.
너무 영광이네.
보러 왔습니다.
<laughs> 자, 동민이 신발 한번 싹 보여주세요. 아, 편하게 에어포스. 에어포스 신고 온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 지금. 그리고 여기 후배는
컨버스 초콜릿 하이 색깔로.
아, 컨버스가 매력이 그거다. 되게 기본적으로 매치하기 좋은 건데 이런 컬러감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이렇게 톤을 너무 잘 써가지고 스타일링을 해주니까 간지가 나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맞죠, 맞죠.
아, 나 반갑어. 아, 나 반갑어. 아, 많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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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 오뭐신 아식스 젤 퀸텀 키네틱이라고 키코 콜라보 모델은 아닌데 컬러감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관심 있으시면은 정가에 구매 가능하니까 보시면 제가 같습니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스물세 살이요.
스물세 살. 언제부터 왔어요?
그 피터 사이즈 채널 나오.
아, 라이브 할 때?
네.
아, 진짜?
네.
형님한테 감사, 감사드립니다. 또 나이키 에어포스 또 신어주셨고 패딩도 해칭룸 빈티지 데님에다가 에어포스 이렇게 가볍게 싹 매치를 해주니까 국밥 신발 잘 신고 와줬다. <laughs> 진짜 와줬어. 너무 고마워.
몇 살이에요?
저 이제 성인 되는 열아홉 살입니다.
아, 수험생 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어.
감사합니다.
민준이 신발 도대체 어떤 걸 신었는지 한번 싹 봅시다.
오트리 신었습니다.
아, 오트리. 어, 깔끔한 느낌의 에어포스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이유에서 이걸 신었는지.
깔끔해 보여가지고.
어, 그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너무 잘 입었어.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같이 만나요. 아, 반갑습니다. 만나가지고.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
아, 진짜로?
네, 진짜 진짜 오래 봤는데.
그니까, 어.
처음 보게 된 거는 데님 재킷 있잖아요.
아, 데님 자켓 만나서 반갑고. 아, 재민이 무슨 신발 신으셨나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나이키 된장포스 신었고요.
아, 나이키 된장포스. 팀버랜드 느낌인데 좀 더 캐주얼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이 좀 더 가미된 그런 건데, 모자도 딱 봐. E D C E 딱 이렇게 해줘가지고 패딩도 아더에러 입어주고 블랙으로 가져가면서 이렇게 스트리트하게 이어지는 이런 연계가 너무 좋거든요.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 새끼 완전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봤던 애인데 너 지금 몇 살이지?
열일곱 살.
고일?
갑자기 한 이, 이, 삼 학년 때부터.
이, 삼, 이 학년 때부터 왔어 너.
이 학년 때인가? 어, 이 학년 때인가?
어, 그래. 너무 에너지도 좋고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 <laughs> 진짜. 자, 우리 준이 신발 어떤 거 신었어요?
뉴발란스 오백이요. 패딩이랑 깔맞춤 했습니다.
아, 패딩이랑 또 맞춰가지고. 근데 컬러감 진짜 이쁘다. 지금 원래 베이지야? 약간 이렇게?
아이, 우리끼리 지금 더러워지.
아, 진짜 이거 맛있게 익었다. 에메레온도르 느낌이 좀 나거든? 맛있게 잘 익혔다.
아, 그러니까 잘 익었어 이거.
<laughs> 아, 너무 반갑다. 아유, 진짜. 안녕하세요.
아, 경기도 안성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네. 스물여덟 살. 아, 형님이시구나. 아, 형님. 네, 감사합니다. 저 진혁 형님 혹시 이거 신발 소개 한번 간단하게 가능할까요?
리복에서 가성비 라인으로 나왔기도 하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가격도 가격인데 컬러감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 지금 입으신 스타일이랑 너무 잘 어울리세요. 홍마픽으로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와주셔서 감사했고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진짜 우리 몇 년 동안 받은 찐구독자 친구가 와줬는데요. 너무 보고 싶었는데 와줘서 고마워 진짜.
아, 네. 아,
자, 우리 규태 신발 어떤 거 신으셨나요?
추워가지고 닥터마틴으로 하고 무채색으로 꾸며봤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게 굽도 보면 이렇게 범상치가 않은데 소재감이 그냥 닥터마틴이랑 좀 달라. 쭈글쭈글쭈글이 가죽이거든? 지금 전체적으로 룩을 보면은 해링턴 자켓에다가 체크 패턴 머플러 둘러주고 바지 브라운 워싱 들어가는데 딱 이렇게 닥터마틴 들어가니까 이게 포인트가 너무 좋은 것 같다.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유.
구독자가 또 왔어요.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혹시 제 유튜브 본지 어느 정도 됐어요?
반개월. 아, 반년, 반년.
반년, 반년. <laughs> 자, 오늘 민상이 신발 뭐 신고 왔어요?
폴리테루 바지에다가 클락스.
응. 맞네. 폴리테로 천일이 콜라보한 바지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감성지게 클락스 딱 합이 좋아.
근데 지금은 왈라비가 좀 비싸서 그 대체제로 지우라비 사는 게 저는 나은 것 같아요. 그, 그때 몰랐어가지고.
아, 그게 좀 더 합... 아, 근데 클락스도 나는 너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반가웠습니다. 아이고. 아, 씨, 이제 드디어 플리마켓 끝났습니다. 일단 일단 너네 일로 와봐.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떻게 어떻게 플리마켓을 잘 마무리를 했는데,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 사실 제가 요즘에 좀 저에 대한 의심을 간간히 조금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신념은 맞는지 이렇게 의심하면서 뭐 물론 발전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사람이 좀 serious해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구나, 어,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는데, 앞으로도 좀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다음에 이런 기회 있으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고요. 전 또 다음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마!